북런은 정해진 기간 동안 읽었던 책에 대한 서평을 작성하는 독서 마라톤입니다. 활동 완료 시 온라인 스탬프 자동 획득이 가능합니다. 가장 많은 서평을 남긴 참가자에게 특별한 혜택을 제공합니다. 한양대학교 구성원 대상으로 1일 1회 참여 가능합니다. 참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HY-Reader 홈페이지 로그인 후 다독다독 내 서평 쓰기 북런 클릭하기. 이후 첨부 파일 다운받아 작성 후 업로드하면 됩니다. 서평은 분량 공백 포함하여 1200자 이상 작성해야 하며 북런 페이지 하단의 스탬프 현황 칸 속 참여하기를 통해 서평을 업로드하면 됩니다. 참여 혜택은 다음과 같습니다.